안녕하세요. 시주한의원 신촌점 신예지 원장입니다. 계류유산 후 소파술 예정인데 어떻게 하면 잘 회복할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 회복된 것을 확인할 수 있을지 질문해 주셨군요. 네, 정성 들여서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던 아이와 만나는 길이 슬픔으로 마무리되어서 마음이 좀 몹시 아프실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유산 이후 몸을 잘 조리하면서 더 건강한 아이를 만나기 위한 몸 준비에 최선을 다한다면 다음에는 꼭 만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. 소파술은 자궁내막을 큐렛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긁어서 배출하는 수술입니다. 최근에는 흡입 소파술과 같이 내막의 상처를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이 사용되고 있지만 그래도 자궁내막의 얇아짐의 가장 큰 원인은 소파술입니다. 소파술이 자궁경처럼 시각적으로 확인하며 이루어지는 수술이 아니라서 소파수술 후에는 자궁내막에 크든 작든 상처가 발생합니다. 소파술 후 내막이 잘 회복되지 않는다면 자궁 내 피고임이 오래 지속될 수 있고 수술 후에 출혈이 길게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. 간혹 복통이 지속되기도 하고 염증이 있으면 발열이 발생하기도 합니다. 대부분 출혈이 일주를 넘어서 길게 지속되면 수술 후 회복이 느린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. 소파 수술 후 내막 회복이 잘 일어난다면 수술 후 출혈이 일주 내외에는 모두 잘 멈추고 첫 번째 생리양이 원래의 생리양처럼 충분하게 잘 나오면 일차적인 자궁조리는 잘 되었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생리주기가 늦춰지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첫 생리에서 생리양이 지나치게 줄어든다면 자궁 내막 조리가 더 필요한 것으로 간주하고 몸조리를 빈틈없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유산 후에는 출산 후와 같이 산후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유산 과정에서의 기혈 손상이 관절을 손상시켜서 몸이 추웠다 더웠다 하면서 땀이 나고 손발 말단의 관절이 붓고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유산 후에도 출산 후처럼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하고 너무 차거나 딱딱한 음식 섭취에 주의하며 찬바람이 몸에 들지 않도록 따뜻하게 관리하며 휴식을 잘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유산 후에는 삼 개월 정도의 조리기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. 수술 후 첫 번째 생리를 확인한 후 두 번의 배란 생리를 확인하고 난 다음 몸과 자궁이 웬만큼 조리된 것으로 봐도 좋습니다. 그렇지만 부부의 상황에 따라 임신을 서둘러야 하거나 고령 임신이어서 임신 시도를 늦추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생리 이 회를 본 후 다음 임신 시도를 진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단 이 두 번의 생리가 양과 색, 통증이 모두 양호한 형태로 진행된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. 피지티를 통과한 배아를 이식한 경우에도 아기지만 보이고 아기가 안 보이는 고사난자가 발생할 수 있을 정도로 임신에는 여러 변수가 존재합니다. 임신이 중단되고 유산되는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서 모든 증상에 대해 다 대비를 할 수 없지만 적어도 자궁을 잘 조리해서 좋은 컨디션에 이식한다면은 다음번에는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적어도 좋은 배아가 있다면은 착상이 잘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걸 우리가 이 유산을 통해서 확인을 했죠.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좋은 배아를 만난다면 착상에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.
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몸 잘 조리한 후에 다음에 임신 성공 소식 꼭 전해주세요.